스가랴 10장 말씀입니다. 스가랴 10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드라빔들은 허탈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 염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니, 모퉁이 돌이 그에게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 권세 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서 싸울 때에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 중에 원수를 밟을 것이라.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내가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며 요셉 족속을 구원할지라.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김으로 그들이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가 내 버린 일이 없었음 같이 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그들에게 들으리라. 에브라임이 용사 같아서 포도주를 마신 같이 마음이 즐거울 것이요, 그들의 자손은 보고 기뻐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마음에 즐거워하리라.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음이라. 그들이 전에 번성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내가 그들을 여러 백성들 가운데 흩으려니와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지라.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앗수르에서부터 모으며 길르앗 땅과 레바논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리니 그들이 거할 곳이 부족하리라. 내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에 바다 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는 주변에서 양이라는 동물은 쉽게 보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성경의 배경이 되어지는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주로 목축업도 많이 하게 되고 또 주변에서 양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경을 읽어보면은 양과 관련된 그런 내용들도 우리가 많이 찾아볼 수 있고 또 목자라는 그런 표현들을 우리들은 종종 보게 되어집니다. 그 양들을 이끌어가는 목자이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가리킬 때 이 목자라는 표현이 사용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도자의 역할이라는 것 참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이스라엘 공동체 속에서도 그 지도자의 역할이라는 것 참 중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도 그 백성들의 어리석은 죄악된 모습들, 또 그 백성들을 잘 이끌어가지 못하는 그 지도자들, 목자들에 대한 그런 경고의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1절에 보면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농경 생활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농경 사회 속에서는 농경 신을 믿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성경을 읽어볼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겼을 때 그들이 주로 섬겼던 신들 가운데 하나가 바알 신이었습니다. 바로 이 바알이라는 신이 농경의 신이고 또 농사를 주관한다, 그렇게 이방인들이 믿고 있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 땅에 정착 생활을 하면서 바로 이 바알을 숭배하게 되었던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1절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분명하게 그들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까? 구름을 일게 하시며 비를 내리시는 분이 누구인가를 너희가 올바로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농경신을 섬기는 엉뚱한 그런 삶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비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섬겨야 될 것을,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해야 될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2절에서도 그들의 어리석음에 대하여서 지적하고 있는데 2절에 보면 드라빔들은 허탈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이 드라빔이라는 것은 작은 우상들을 가리키고 주로 가정에서 모시고 있는 그 가정의 신이다 볼 수 있습니다.
복술자는 점치는 자들이지 않습니까? 우상과 미신과 거짓 예언에 빠져 있는 헛된 우상을 섬기고 있는 지금 백성들을 지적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다, 그런 표현을 보게 되어집니다. 참된 지도자들 올바르게 이끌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백성들이 양과 같이 유리하며 방황하게 되어지는, 그래서 헛된 우상을 섬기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3절에도 보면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 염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니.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십니다. 올바르게 그 양떼들을 이끌어 가지 못했다는 겁니다. 또 숫 염소를 벌하신다 표현하고 있는데, 숫 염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있는 이방 땅의 지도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어떤 것이겠습니까? 목자들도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백성들도 헛된 우상을 따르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바로 1절 말씀에서 보여주었듯이 헛된 것을 쫓아가는 것 아니라 하나님께 구해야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4절에서는 모퉁이 돌이 그에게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 권세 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이끌어 가심을 표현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말씀에 보면 모퉁이 돌이다. 모퉁이 돌은 견고한 기초를 뜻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뚝은 바로 튼튼하게 세워지는 것이고, 싸우는 활이라는 것은 대적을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을 뜻하고 있고, 권세 잡은 자는 전능자, 능력을 갖고 있는 자 의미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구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의 이와 같은 능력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또 사실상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모퉁이 돌, 말뚝, 싸우는 활, 권세 잡은 자, 궁극적으로는 이 땅 가운데 승리를 보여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다, 그렇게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은 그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서 원수들과 싸워서 이기게 되어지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고, 또 6절과 7절 말씀을 보면은 회복을 약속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너희들이 죄악 가운데 헛된 우상을 따르고 있지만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너희들에게 회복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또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런 회복까지도 오늘 본문 속에서 찾아보게 되어집니다. 8절에 보면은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음이라. 그들이 전에 번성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양을 치는 목자가 양을 모으는 방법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휘파람을 부는 것입니다. 휘파람을 불면 통하여서 그 소리를 듣고 양들이 주인에게로 다가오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보았지만은 양이라는 동물 참 여러 면에서 약한 동물이지만은 양에게 뛰어난 것이 있다면은 청력입니다. 소리를 듣고 쫓아가게 되어집니다. 주인의 소리를 듣게 되어지고 목자의 소리를 들어서 이 양들은 따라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죄악으로 인하여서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어지고 온 나라에 흩어지게 되어지지만은 하나님께서 목자가 휘파람을 부는 것과 같이 그 모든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며 모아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9절과 10절에서도 과거 포로로 잡혀갔던 그런 나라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 모아주신다는 것을 약속하고 계신 그런 음성들을 듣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면 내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에 바다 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는 일, 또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받는 일에 대하여 방해하는 여러 세력들 하나님께서 제거해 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을 낮아지게 하심을 통하여서 때로는 그 이방 민족을 멸망시킴을 통하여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그의 택하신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주시겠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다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2절 보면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와 같은 일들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통하여서 그대로 이루어졌던 그런 역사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보내주심을 통하여서 그 믿는 자들 가운데 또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들을 또 약속하고 계신 그런 말씀이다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죄악된 백성들을 향한 분명한 하나님의 선포이며 또 궁극적인 복을 약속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이지 않습니까? 가깝게는 포로에서 돌아온 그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들려주시는 말씀뿐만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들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가르쳐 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복을 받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이 어떤 것인가 여전히 오늘 본문 속에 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앞선 1절과 2절 말씀에서 보여주었던 것 같이 드라빔과 같은 헛된 것들, 또 이방신을 쫓아가는 거기에 해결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구름을 일게 하시고 또 비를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 12절에서도 나 여호와를 의지함을 통하여서 견고하게 되어진다, 그렇게 분명하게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진정 우리가 의지할 바가 어떤 것인가, 그것을 이 말씀 속에서도 다시 한번 얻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이사야서 2장 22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우리 인생이라는 것 얼마나 연약합니까? 호흡이 코에 있는데 사실상 그 호흡이 멈추게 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 인생을 온전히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데 그 코의 호흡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 호흡마저 막으신다면 그 인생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는 겁니다. 호흡을 하게 되어지는 그 인생 연약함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호흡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그런 가르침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연약한 우리 인생, 그것을 바라보는 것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까지도 작은 호흡까지도 주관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소중하다는 것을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농경신, 그들이 세상 신들 그것을 바라보는 것 아니라 구름을 구체적으로 만드시고 비를 만들어 주신 그 하나님을 의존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 속에서 여전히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역사 속에서 지속적으로 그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헛된 것을 쫓아가지 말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그 작은 것들, 그것을 의존하는 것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께 놀라운 능력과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지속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까지도 주관하시는, 호흡까지도 주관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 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은 연약하고 또 인생은 눈에 보이는 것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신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헛된 것을 쫓아갈 때가 많이 있고 궁극적으로 창조주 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은 삶들을 다시 한번 지적하시면서 궁극적으로 구름을 일게 하시고 비를 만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의지할 것을 가르치시는 그 말씀들을 우리가 묵상하게 되어집니다. 어리석은 그 백성들의 삶이었지만은 여전히 오늘 우리들이 걸어가고 있는 그 길은 아닌가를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여전히 인생을 의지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들을 여전히 쫓아가게 되어지는 어리석은 인생길이 아니라 모든 것을 만드시며 창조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며 그 하나님께 참된 소망을 둘 수 있는 그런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그렇게 들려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든 작은 부분들까지 섭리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한 주 이렇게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한 주간의 모든 삶 속에서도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며 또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잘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역할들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왔습니다. 부르짖는 자들에게 은혜를 약속해 주셨고 구하는 자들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며 온전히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흥덕향상교회의 모든 지체들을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늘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